요키치의 세르비아가 호주도 잡아낼 수 있을까요? 명불허전 passing 센스를 발휘하는 요키치. 왼쪽 돌파를 시도하는 엑섬입니다.
Looks to attack the basket.
막상막하로 전개되는 양팀의 경기.
Offensive weapon.
환상적인 노룩 패스를 선보이네요. 팀 동료와 눈을 마주친 요키치. 기디가 coast to coast를 시도하죠. 결국 리드를 잡고 전반전 끝내는 세르비아네요. Paint zone을 사수하지 못했던 호주. 기디가 속공을 마무리 짓기 위해 빠르게 달립니다. 요키치가 tip-in을 성공시키며 다시 역전하는 세르비아. 엎치락뒤치락 계속되는 공방전인데요. 밀스가 엄청난 kick-out 패스를 연결해주는군요. 갑자기 기세를 타버린 호주 대표팀. 점수는 구 점 차, 엑섬이 비수를 꽂아버립니다. 세르비아를 잡아낸 호주. 드렐이 직접 올라가 보는데요. 부젤리스가 찍어버립니다. 홀랜드가 곧바로 반격에 나서네요. Two-hand slam 작렬. 시카고의 이 대 일 속공 찬스죠. 부젤리스가 센스 있는 풋워크를 선보입니다. 간결한 크로스오버로 돌파 시도까지. 레이업도 엣지 있게 올려놓네요.
As we saw,
홀랜드가 화려한 공중 동작으로 마무리합니다.
for UConn.
스미스의 spin move가 기가 막혔죠. 홀랜드가 과감하게 치고 올라가는데요. 드렐에게 한방 먹여버리는 론홀랜드. 부젤리스를 공중부양시켜버립니다. 운동 능력이 상당한 선수죠. 부젤리스와 일 대일 상황에 놓인 홀랜드. 반응조차 못한 부젤리스입니다. 한 자릿수 점수차로 좁힌 디트로이트. 삼 점을 넣으면 one possession 게임인데요. 이걸 넣어버리는 맥코이. 결국 역전에 성공한 디트로이트군요. 부젤리스가 끝까지 따라갑니다. 홀랜드에게 연결하는데요. 막혔지만 다시 득점하는 홀랜드. 부젤리스가 완벽한 속공 찬스를 맞이하죠. 호쾌한 one-hand slam. 하지만 따라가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수비 성공한 클리퍼스가 달리네요. 예리한 Euro step을 시전하는 존슨이죠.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는 움직임. And one까지 적립합니다. 화려한 드리블을 선보이는 밀러. 재치있게 밀워키 수비를 뚫어버립니다. 밀러가 동물적인 수비를 보여주네요. 그리고 버저비터까지.
맥케인이 슛감을 확인해보네요. 깨끗하게 림을 통과하는 deep three. 이번엔 과감하게 돌파 들어갑니다. 밸런스를 잘 유지하며 and one까지 성립하는군요. 잉그램이 사십오 도에서 조준하네요. 이 선수는 해리슨 잉그램. 이번에도 부예가 잉그램을 봤습니다. 삼 점 두 개째. 윌리엄스가 저돌적으로 달리네요. 림을 그대로 부셔버립니다. 파괴적인 one-hand slam. 홀이 맷코비치와 눈을 마주쳤죠. 묵직한 alley-oop 덩크를 시전하는 맷코비치. 부예가 스케이트 교실을 열어버리네요. 깔끔한 step back three. 시간이 없자 tough shot을 던져봅니다. 역전 삼 점포가 터지는군요. 다시 한번 스케이트 태워버리는 부예. Step back 점퍼로 응징해버립니다. 스미스가 공을 흘렸지만 집중력을 잃지 않았죠. 심슨이 환상적인 kill pass를 찔러줍니다. 슬레이터가 끝까지 리바운드를 따내는군요. 브라운이 영에게 전달하는데요.
Goes baseline, protects himself with the reverse lay-in.
환상적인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기술을 꽂아버리며 덴버를 무너뜨린 샬럿. 십사 점 차 승리를 거둡니다.
Vegas Summer League with an eighty to